닭띠는 십이간지에서 열 번째에 해당하는 동물입니다. 닭띠의 사람들은 사주 명리학적으로 쇠를 의미하는 금 기운을 가지며 이는 재능, 정직성, 명확함과 관련이 깊습니다. 이러한 닭띠분들의 기질과 성격적인 특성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닭띠에게 평생 동안 쓸 돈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세 개의 띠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닭띠분들의 특성은 여섯 가지로 요약하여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합니다. 닭띠 사람들은 맡은 일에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성향이 강해 주변에서 신뢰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정확하고 세밀합니다. 닭띠는 세밀함과 꼼꼼함을 중요시하는 성향이 있어 일이나 사람을 대할 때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직장에서 신뢰받을 수 있는 장점으로 작용하며 실수를 줄이고자 하는 경향이 강해 꼼꼼한 성격이 돋보입니다. 세 번째, 개성적이며 솔직합니다. 닭띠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을 좋아하며 자신만의 고유한 개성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때문에 사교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고 표현력도 뛰어나며 자기 주장이 뚜렷한 편입니다. 네 번째, 분석적이고 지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닭띠 사람들은 판단력과 분석력이 뛰어나며 상황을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이 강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쉽게 휘둘리지 않으며 자기 생각이 뚜렷하여 지적 호기심이 많고 다양한 지식을 쌓으려는 성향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외형적인 단정함을 중시합니다. 닭띠는 깔끔하고 단정한 것을 중요하게 여기며 외모와 스타일에도 관심이 많은 편입니다. 이들은 자기 관리에 신경 쓰며 자신의 이미지나 스타일을 가꾸는 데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입니다. 마지막, 약간의 고집스러움이 있습니다. 자신의 주관이 확고한 만큼 고집이 센 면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생각이 강한 편이라 타인의 의견을 쉽게 수용하지 않을 때가 있지만 이는 목표를 달성하려는 열정과 직결된 성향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특성들이 닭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이 있으며 이들이 각자의 능력을 통해 성공을 이루는 데에도 큰 영향을 줍니다. 이러한 특성은 각 개인의 사주에 따라 이런 성향들이 더 강하게 또는 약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닭띠분들에게 평생 쓸 돈을 가져다주는 세 개의 귀인의 띠를 호명합니다. 첫 번째 뱀띠, 두 번째 소띠, 세 번째 용띠입니다. 이 세 귀인 띠들이 닭띠와 상호작용하는 방법은 삼합과 육합의 관계를 기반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우선 닭띠와 삼합의 조화를 이루는 뱀띠와 소띠에 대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삼합이란 같은 기운을 공유하는 세 띠가 서로 도움을 주는 조화를 이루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닭띠와 뱀띠, 소띠는 모두 금과 관련이 있어 공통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뱀띠는 화 기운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금을 생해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금 기운을 생해준다는 것은 닭띠의 재물운을 더욱 활발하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뱀띠의 적극적이고 지혜로운 성향이 닭띠의 재물 흐름에 활력을 불어넣어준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풀이한다면 뱀띠는 사주명리에서 지혜롭고 직관력이 뛰어나며 재물운을 타고난 경우가 많습니다. 뱀띠는 닭띠에게 투자나 재정 계획에 관한 조언을 제공해 닭띠가 더욱 안정적이고 전략적으로 자산을 불릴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뱀띠는 혁신적이고 독창적인 사고를 하며 이는 닭띠의 실천력을 북돋아줍니다. 뱀띠가 제안하는 독창적인 아이디어는 닭띠의 일이나 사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장이나 사업에서의 실질적 도움을 줄 수 있는데 뱀띠는 협상이나 사람을 대하는데 능숙한 편이어서 닭띠가 협업에 어려움을 느낄 때 적절한 전략을 알려줄 수 있습니다. 닭띠가 자칫 자기 의견만 고집할 때 뱀띠는 외부 의견을 수용하게 도와주어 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소띠는 금의 뿌리를 단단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소띠는 신중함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닭띠에게 안정적인 재물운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닭띠가 재정적으로 더욱 견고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소띠는 근면하고 인내심이 강한 성향을 지니며 닭띠가 장기적인 목표를 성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띠는 닭띠가 단기 성과에 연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며 닭띠의 집중력을 강화해줍니다. 소띠는 실질적이고 안정적인 성향이 있어 닭띠가 돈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재정 상황에 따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해 닭띠의 자산 관리에 실질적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띠는 차근차근 실행에 옮기는 걸 중요시합니다.
이 성향은 닭띠가 아이디어 단계에만 머물지 않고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닭띠가 계획을 세웠다면 소띠는 실행 계획을 구체화해 안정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으로 닭띠와 육합을 이루는 용띠에 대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육합은 서로 상반되는 듯 하면서도 조화를 이루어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해내는 관계입니다. 닭띠와 용띠는 육합 관계로 이들은 서로 보완적입니다. 용띠는 토 기운을 갖고 있으며 토는 금을 생해주는 기운이 있습니다. 용띠의 토 기운은 닭띠의 금 기운을 지지해주면서 재물운을 촉진합니다. 용띠의 창의성과 강력한 추진력이 닭띠에게 실질적인 재물적 기회를 제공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닭띠는 재물운의 안정과 풍요로움을 얻게 됩니다. 상세히 풀이하자면 용띠는 창의적이고 추진력이 강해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닭띠에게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프로젝트 아이디어를 제시함으로써 재물운의 폭을 넓히고 발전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또한 용띠는 닭띠에게 감정적으로도 의지가 되는 조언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닭띠가 방향을 잃거나 어려운 문제에 부딪혔을 때 용띠의 격려와 조언은 닭띠가 실수에서 빨리 회복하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용띠는 대인관계가 넓고 인맥을 잘 관리하는 편입니다. 닭띠가 새로운 인맥을 형성하거나 직장 내에서 인정받을 기회를 찾도록 용띠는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주명리의 궁합 정보를 활용하여 재물 운용과 자산 축적에 잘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운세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